인체의 수기운을 돕는 요가 자세. 우리 몸의 수기운에 해당하는 장부는 신장과 방광으로 부신 등을 포함한 비뇨생식기 전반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수의 기운이 떨어지면 방광염, 신장염, 신우염, 전립선, 생리통, 생리불순, 자궁근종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허리와 발목이 약해집니다. 우리 몸의 수기운을 도와주는 발목 돌리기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뻗고 허리를 반듯하게 세워 앉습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려 발목을 오른쪽 다리에 올리고 왼손으로 왼쪽 발목을 잡고 오른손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끼워 발을 잡습니다. 이제 발목을 안쪽으로 10바퀴 돌립니다. 마시면서 한 바퀴, 내쉬면서 한 바퀴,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숨에 맞춰 합니다. 발등을 늘려 원을 크게 그립니다. 10바퀴 다 하시면 반대 방향도 합니다. 마시면서 한 바퀴, 내쉬면서 한 바퀴, 마시고 내쉬고 숨에 맞춰 천천히 합니다. 10바퀴 다 하시면 두 다리 앞으로 뻗어서 숨 고르고 반대쪽 합니다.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발목을 왼쪽 다리에 올리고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고 왼손 손가락 발가락 사이에 끼워 잡습니다. 이제 안바퀴로 10바퀴 돌리겠습니다. 마시면서 한 바퀴, 내쉬면서 한 바퀴, 마시고 내쉬고 뻗은 다리에 힘을 주어서 뒤꿈치를 늘리고 허리를 반듯하게 세웁니다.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다 하시면 두 다리 앞으로 뻗고 숨 고릅니다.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려 오른쪽 다리에 올리고 발목을 잡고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 끼워 안팎으로 10바퀴씩 돌려보겠습니다. 마시면서 한 바퀴, 내쉬면서 한 바퀴. 자, 이때 발목을 잡은 왼손의 엄지손가락으로 발목을 꾹꾹 누르면서 합니다. 자, 안팎으로 10바퀴씩 돌리세요. 다 하시면 두 다리 뻗었다가 반대쪽도 합니다. 오른쪽 무릎 구부리고 오른손으로 발목 잡고 발가락 사이 손가락 끼워 잡습니다. 안팎으로 10바퀴씩 돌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허리를 똑바로 세워줍니다. 발등을 늘려 원을 크게 그리세요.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발목을 꼭꼭 눌러줍니다. 다 하시면 두 다리 앞으로 뻗어서 양손 엉덩이 뒤에 짚고 양발 어깨 넓이 벌려 발을 살랑살랑 흔들어 보세요. 발목이 가벼워진 것을 느껴보십시오. 책상 다리로 앉아 숨을 고릅니다. 오늘도 홍익요가연구원과 함께 건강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